네, 코스에서 좋은 샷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샷을 하기 전에 취해야 할 자세가 있습니다. 근데 많은 아마추어 골퍼들은 그 자세를 하지 않고 샷을 하시기 때문에 좋은 샷, 성공 확률이 높은 샷을 사실은 프로 선수들보다 확률이 없는데요. 이렇게 생각을 하십시오. 항상 샷 하기 전에 생각하는 장소가 있고 시행하는 장소가 있습니다. 장소가 두 개가 있습니다. 근데 우리는 많은 아마추어 분들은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, 자, 티를 꼽습니다. 여기 티를 꽂고 그냥 이쪽에서 방향을 대충 뒤에서 이렇게 보시고 서신 다음에 연습 스윙을 합니다. 그러시고 딱 돌아서서 바로 스윙으로 이어지는데요. 그게 아니고 정말 좋은 샷을 이끌어내기 위해서는 생각하는 장소가 있어야 됩니다. 티를 이제 꽂으시고, 자, 이렇게 티를 꽂았습니다. 티를 꽂으시고 그 다음에 뒤쪽으로 물러납니다. 이렇게 물러나서, 아, 내가 이 코스가 생긴 형태에 따라서 슬라이스에 벙커가 있다든지 또는 해저드가 있다든지 그 코스에서 가장 들어가면 가면 안 될 장소가 있습니다. 그 장소로 이게 이 홀은 슬라이스가 나면 안 된다, 또는 훅이 나면 안 된다. 자, 그러면 어느 타겟을 보고 칠 거냐 하는 걸 갖다가 여기서 이제 정합니다. 생각을 하고 나서 이제 내가 보내야 될 장소를 예를 들어 지금 쉽게 설명하면 요런 티를 하나 놓습니다. 내가 이렇게 하나 놓을게요. 원래 이 티를 놓으면 안 되지만 요 티를 요렇게 놓고 요렇게 맞춥니다. 그러면 여기가 사실은 divot이나 어떤 잔디 티끌 이런 걸 보시고 이제 여기에 맞춰서 사실은 어드레스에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두 발을 모으시고 오른손으로 이 목표를 맞추고 그 다음에 왼발 오른발 요렇게 쓰셔서 여기에 사실은 그 공을 치기 전에 루틴 방향을 서는 요 순서인데요. 우리 많은 아마추어 골퍼들은 그냥 티그라운드에 올라와서 티를 꽂으시고 뒤에서 대충 이렇게 보시고 스탠스를 서신 다음에 어드레스에 딱 들어가셔서 생각을 하십니다. 어드레스에 들어가셔서 내가 백스윙을 어떻게 하고 슬라이스 쪽으로 치지 않으려면 어떻게 쳐야지, 이런 생각을 어드레스 한 상태에서 생각을 하게 되니까 몸에 어깨, 팔, 그 다음에 등 모든 곳이 이렇게 근육이 굳어버립니다. 그러면 어드레스에서 근육이 굳는다는 것은 절대 유연하고 파워 있는 스윙을 이끌어낼 수가 없습니다. 사실은 프로 선수들은 어드레스 루틴 딱 들어가면 20초, 30, 아주 느린 사람이 한 30초 안에 샷을 하게 되는데요. 모든 생각은 뒤에서 하십시오. 여기서. 아, 나는 이 홀에서는 뭐 정말 슬라이스 볼이 나면 안 되니까 약간 내가 드롭 볼을 친다든지, 안 그러면 내가 드롭 볼을 칠 자신이 없으니까 내가 왼쪽을 보고 쳐야 되겠다든지, 요 뒤쪽에서 생각을 하시고, 그 다음에 여기에 딱 들어가셔서는 여기에서는 내가 시행을 해야 됩니다. 내가 생각했던 대로 어드레스를 딱 해서 그냥 스윙을 합니다. 이렇게 내가 20초 안에 딱 들어서 딱 치셔야만 정말 좋은 샷을 할 수가 있는데요. 많은 아마추어분들은 여기서 생각하고 여기서 만들려고 여기서 모든 것을 이루시려니까 몸이 굳어지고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좋은 샷을 이끌어낼 수가 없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이제 코스에 가시면 생각하는 박스, 생각하는 장소, 그 다음에 내가 샷을 생각했던 샷을 바로 시행하는 장소, 요 장소를 잘 구분하셔서 시행하는 장소에서는 너무 오랫동안 어드레스를 한다거나 생각을 너무 많이 하시게 되면 아이언샷, 뭐 벙커샷, 퍼팅, 그 다음에 드라이버샷 모든 샷이 똑같습니다. 생각하는 장소, 시행하는 장소. 시행하는 장소에서는 어드레스 하시고 호흡을 길게 들어 마시고 한번 내뱉고 길게 들어 마시고 두 번째 후 내뱉고 숨을 멈추시고 바로 스윙을 하면 아주 좋은 스윙을 이끌어낼 수 있는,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조건, 나의 핸디캡, 나의 스윙의 문제점, 나의 실력 모든 걸 감안했을 때 가장 내가 갖고 있는 나의 핸디캡에서 가장 좋은, 가장 베스트 샷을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자세가 나오기 때문에 항상 생각하는 박스와 시행하는 박스를 잘 구분하셔서 샷을 해주시면 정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테크닉의 플러스 알파를 이룰 수 있는 좋은 샷을 만들 수 있습니다.